오늘 말씀의 제목은 굉장히 좀 슬픕니다. 외면당한 은혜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거라사지간의 이 광인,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주가 아니라 세 주에 나눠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난주 이 광인이 고침받은 것, 그 사건을 저는 찾아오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다를 건너서 이 거라사인의 지방, 유대인들이 별로 없고 이방인들이 가득한 이곳, 제자들도 가기 좀 힘들어했고 싫어했던 그 땅, 무덤이 있고 돼지가 가득한 그 땅으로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주에 발견했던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 찾아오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우리가 결단해서 혹은 우리가 찾아가서 우리가 구원의 길을 막 연구해서 그래서 찾게 된 결과가 아니라 우리가 개인의 지경에 있던 무너진 우리의 삶 속에 그 무너진 우리의 인생의 지경 가운데 주님께서 지난주 말씀처럼 찾아오셨기 때문에, 나를 만나주셨기 때문에, 나를 무너진 그곳에서 일으켜 세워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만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우리 모두에게 감격이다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같은 장소에서 다른 장면이 펼쳐집니다. 지난주에는 찾아오시는 예수님, 폭풍을 뚫고 찾아오시는 예수님, 누구도 제어할 수 없는 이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 그러나 오늘은 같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께 떠나가게 해달라고, 그 예수님을 거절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로 찾아오셨지만 사람들은 이 은혜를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앞에 있지만 그들은 그 사랑을 외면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예수님, 제발 여기에서 떠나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같은 지역, 같은 사람, 같은 사건인데 전혀 다른 반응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대조 아닙니까? 복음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왔는데 그들은 복음을 밀어냅니다. 자유케 하신 주님께서 그 앞에 계신데 그들은 그 예수님을 거절하고 외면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단순히 이천 년 전 거라사 지방에 있었던 그 마을 사람, 아주 못된 그 사람들, 은혜를 모르는 그 사람들, 배은망덕한 그 사람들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배에 좋은 옷을 입고 심지어 설교한다라고도 하면서 우리 마음에, 우리 삶에 더 깊은 곳으로 주님이 오시는 것을 우리는 혹시 불편해하고 있지는 않는가?
더 깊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오실 때 우리는 그 하나님께 아니요, 여기는 출입 금지입니다. 좀 여기에서 나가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복음이 여러분을 찾아올 때, 복음이 여러분의 닫혔던 문을 두드릴 때, 두드리면서 더 깊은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내면의 곳으로 올 때에 기뻐 맞으십니까? 아니면 복음이 가져다주는 감정만 받아들이시고 진정 복음이 요청하는 변화로의 부르심에는 외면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 질문을 드려야 합니다. 지금 내 안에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나는 과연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혹시 내 안에, 내 삶 속에 오늘 이 사람들처럼 주님 떠나가 주세요, 여기는 아닙니다 라고 그런 숨겨진 마음은 없는 것인가? 찾아오셨지만 외면당하신 예수님, 은혜가 거절당하는 충격적인 이 장면 가운데 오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면서 겸손하게 우리 안에 있는 복음에 대한 진짜 태도를 점검해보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유익이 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의 이 사람들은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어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이라고요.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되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먼저 좀 의아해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그리고 또 율법적으로 돼지를 부정한 짐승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를 즐겨 먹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 땅 중에 하나인 데가볼리 이 지역에서 어떻게 이천 마리나 되는, 지금 생각해도 굉장한 규모의 돼지 농장이 있을 수 있었을까 좀 의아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아시면 돼요. 지금 예수님이 계신 이 데가볼리 지역은요, 지역적으로는 유대 땅이 맞습니다. 갈릴리 호수의 동남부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사실은 그때 상황을 보면 이 지역에는 유대인들보다는 이방인들이 많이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돼지 농장이 있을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어떤 주석을, 주석을 보니까 그때 당시 이 데가볼리 지역에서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 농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그 당시 로마 군단을 위한 돼지 농장이 아마 여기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신학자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뭐 추정이니까요. 어찌 되었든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보통 규모가 아닌 겁니다. 한두 마리도 아니고 말이죠.
이런 배경을 보고 나면 지금 동네 사람들 눈앞에 펼쳐진 이 기가 막힌 상황은 단순히 기적으로, 기적으로만 해석할 수는 없는 겁니다. 사실은 이것은요, 이 마을 사람들 전체의 생계와 안전을 위협하는 아주 커다란 위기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기 중심에 누가 계십니까? 바로 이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한번 지난주에 있었던 그 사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귀신 들려서 미친 듯이 낭떠러지를 막 질주하고 호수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테니까 그 호수에는 아마 돼지 사체들이 둥둥 떠다녔을 겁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 아니겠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 마리가 과연 한 사람의 소유였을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이천 마리 이 돼지 농장으로 말미암아 그 소유주, 일꾼들, 거기에 관계된 사람, 만약에 특별히 역사가들이, 신학자들이 추측하는 것처럼 바로 이 농장이 로마 제국이나 로마 군대기관에 연결된 군수물자라고 한다면 어, 이거는 설명할 수도 없고 책임질 수도 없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렇죠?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놀라운 장면이지 두려운 장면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십오 절 마지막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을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놀랐다라고 합니까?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까? 그런데 성경은 더 직접적으로 두려움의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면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두려워하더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천 마리가 빠져 죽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놀라고 두렵고 그럴 것 같은데 성경에서는 그 이천 마리 돼지 자체가 아니라 온전했던 사람, 무덤에 거하던 사람, 그 사람이 온전해진 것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죠. 놀라움을 넘어선 두려움의 이유가 성경에서는 돼지떼가 아니라 바로 이 온전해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의 본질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바로 뭡니까? 한 사람을 온전케 되기 위하여 그 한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는 돼지 이천 마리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주님 앞에는 아낄 것이 없는 것, 그것이 바로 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이게 한 장면이에요. 또 다른 장면은 이 사람들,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보통해서 우리는 뭘 볼 수 있습니까? 복음의 능력이 아니라 복음에 대한 따라하는 반응이에요. 사람들은 복음의 확실한 능력을 보고도 귀신으로 말미암아 자기도 제어할 수 없는 이 사람이 온전해지고 옷을 똑바로 입는 것을 보고도 그저 두려움에 휩싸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어느, 어느, 어느 것도 이 영혼을 살리고 온전케 하는데 아낄 것이 없는 것이 복음의 능력인데, 그 복음의 능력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이냐면 경외함이나 찬양이나 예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사모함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었다라고 하는 현실이에요. 이 사람들의 두려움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혹시 이것 아닐까요? 손해 앞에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진 않았을까요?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일꾼들이, 돼지를 치던 자들이 아마 동네에 있던 사람들 주인이겠죠? 설명을 해야 되니까 부지런히 달려가서 데리고 옵니다. 눈앞에 펼쳐진 일을 보고 잘 설명을 합니다. 분명하게 설명을 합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 너 당신도 아는 그 무덤가에 살던 이 사람이 완전하게 변화가 됐고 동시에 이 사람에 있던 귀신이 저 돼지들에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둥둥 떠오르고 있습니다. 말을 전하는 사람도 말을 듣는 사람도 그 누구도 지금 복음의 능력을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강력하신지 직접 보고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어떠한 사람도 복음에 대해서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라고 부인하지 않아요. 아니, 그건 착각입니다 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를 전하고 사실 그대로를 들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저 사람에게 있던 그 복음이 나에게는 무엇을 요구할 것인가? 그거예요. 그 해석 때문에 복음에 대한 그들의 반응이 두려움으로 변한 겁니다. 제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네 가지 두려움이 한꺼번에 몰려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눈앞에 보이는 돼지떼의 죽음입니다. 충격적인 경제적인 충격이 아마 그들 가장 먼저 엄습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천 마리가 말이 이천 마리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개미떼도 이천 마리 눈앞에 보면 즐거워하실걸요, 아마도. 그렇죠? 제가 예전에 제주도에 좀 여행을 갔는데 보면 흑돼지 관광 코스가 있어요. 왜 이상하게 오전에 흑돼지 관광 코스를 보고 난 다음에 점심에 흑돼지 삼겹살이 나오는지는 모르겠으나 흑돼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평소에는 볼 수가 없는 거니까. 근데 보러 가요. 근데 아우, 정말 좀 이상하게 생겼, 저는 맛있게 안 생겼더라고요, 보면은. 두세 마리인데도 좀 즐겁을 해요. 이렇게 뭐 가까이 다가가기 싫습니다. 근데 그런 돼지가 이천 마리 모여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과연 얼마나 엄청났을까요? 근데 그 엄청난 규모 농장의 그 돼지가 이천 마리가 빠져 죽은 겁니다. 농장의 주인이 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이 일로 그 데가볼리 지역에 있는 전역의 사람들이 경제적인 근간이 이 일 때문에 말미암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명한 대로 만약에 로마 제국의 군수품이었다라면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또 어떻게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빠져버린 돼지로 말미암아 이 돼지의 소유자들, 이 돼지로 말미암아 치던 사람들, 생계가 달린 사람들은 어, 이제 뭐 먹고 살지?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어떻게 손해를 만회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두 번째, 이들은 초자연적인 능력 앞에 공포가 짓눌렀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누구보다도 귀신 들렸던 사람을 잘 알거든요. 그래서 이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고랑을 채워보기도 하고 쇠사슬을 메어보기도 하고 좀 사람 구실 제대로 하기 위해서 그렇게 좀 해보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지난주 말씀에 뭐라고요? 누구도 제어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년 동안 이 사람의 부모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 사람을 뭐 사랑하는 어떤 마음이든 이 사람을 제어하려고 했지만 한 번도 제어를 못했던 이 사람이 갈릴리 호수 건너에서 왔던 젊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한마디로 나가라 라고 하는 이 한마디 때문에 과연 이렇게 되었다? 이해할 수 없지만 나오는 거니까, 앞에 증명돼 있는 거니까 부정할 수도 없는 것이지요. 깨닫게 되는 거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커다란 권능이 저 예수란 분 앞에 있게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공포가 아마 그들을 짓눌렀을 겁니다. 세 번째는 변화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가 있지 않았을까요? 잘 들으십시오. 지금까지는 귀신 들린 사람이 고침받지 않고도 나름대로 평안했습니다. 왜요? 이 사람은 무덤가에 거했거든요. 이 사람은 자기를 다치게 하는 일이 있어도 우리를 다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은 있지요. 좀 걱정되는 마음은 있지요. 혹시 무덤가 근처를 지나게 되면 소리 지르고 막 난리치는 이 사람은 조심해야 한다라고 아이들에게 말하는 그런 불편함은 있을 수 있었지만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고 해서 나에게 큰 손해는 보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제어하지 못했던 이 사람을 고친 예수님이 혹시 나에게, 우리에게, 이 마을에게 뭔가를 요청한다라면 내가 그거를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그걸 해야 하나? 라고 하는 질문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신학적으로는 가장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에 대한 우리의 죄, 밝혀지지 않는 우리의 부정함이 예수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것에 대한 영적 두려움이 그들을 괴롭혔을 겁니다.
어둠에 익숙했던 사람이 갑자기 빛을 쬐거나 밖으로 나가게 되면, 아, 이제 빛을 찾았습니다. 아, 좋아라, 이렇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아, 이렇게 하면서 빛을 가리지 않습니까? 이것이 어둠에 익숙한 사람의 자연스러운 행동 아니겠어요? 이렇게 네 가지 두려움이 한꺼번에 그들을 덮쳤을 때 그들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돼지 사체와 온전해진 한 사람을 두고 과연 주님께서 온전히, 그러니까 자유케 된 온전한 한 사람, 주님께서 이루신 이 기적의 의뢰에 집중할 것인가, 아니면 자신들이 입은 손해와 예측하지 못할 불편함에 집중하게 될 것인가. 비교가 되지 않는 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비교하게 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좀 잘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바로 이 장면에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의 본질 특성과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가져가 오는 충격과 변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항상 우리가 항상 암송하는 주기도문의 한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의 말씀인데요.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해달라라고 하는 소원입니다. 근데 그냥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땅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가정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그냥 단순히 아름다운 기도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우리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우리의 무너진 것을 세우고 치유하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바로 뭐냐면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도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이 말씀에 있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으면 아이 즐거워, 아이 기뻐, 천국은 이제 나의 것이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 이후의 삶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그냥 단순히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바로 뭐냐면 죄와 사단의 권세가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건 물러가고 빈 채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이 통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당연히 여기에서는 어둠에 익숙하고 죄에 익숙했던 우리의 변화가 동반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진정한 회복은 커다란 변화를 동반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중에서 아마 수십 년 전 아니면 수년 전에 수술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이나 반드시 그럴 겁니다.
암이라고 칩시다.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면 수술하기 이전과 수술하고 나은 다음에 드시는 것이 똑같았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뭐 운동하는 정도라든지 삶의 리듬이나 삶의 스타일이 똑같았습니까? 전혀 달라집니다. 아, 수술했으니까 그동안 참았던 거 마음껏 먹어야지, 그동안 참았던 게으름 마음껏 해야지, 예전처럼 다시 편하게 살아가야지, 이런 분 계십니까? 아니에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수술을 했다라면 이전과는 다르게 식사하시는 것도 가리셔야 합니다. 운동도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규칙적으로 생활해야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 과거 걸렸던 그 암이나 그 모든 것들에 걸리지 않도록 더 많이 조심하는 것, 이것이 수술뿐만 아니라 수술 이후에 회복의 과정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 단순히 우리를 위로하거나 우리를 치유하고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워져야 하는 존재로 거듭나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치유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임재 앞에서 기쁨보다는 두려움을 선택해요. 감격보다는 자기 방어를 선택을 합니다. 왜요? 눈에 보이는 경제적인 타격을 걱정하거든요. 초자연적인 능력을 두려워하거든요. 변화를 거부하거든요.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양심이 있으니 그 양심의 찔림을 피하려고 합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성경의 가르침을 누가 과연 기분 좋게 듣겠습니까? 자꾸 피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가 그 복음의 능력이 분명히 내 삶을 변화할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를 내가 갈망하면서도 동시에 어떤 마음이에요? 그동안 내가 의지해왔던 과거의 것들이, 그동안 내가 붙들어왔던 과거의 것들을 흔들어 놓을까 봐 본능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하기를 주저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사실 오늘의 장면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분명히 주님께서 행하신 분명한 기적의 현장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현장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해되는 건 바로 뭐냐면 그 은혜의 자리가 이 사람들은 두려움의 자리가 되었고, 그 두려움의 감정이 결국은 은혜의 원인이었던 예수님 보고 나가달라, 이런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능력이 실제하면 실제할수록, 죄송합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복음의 능력 앞에 복음만 바라보고 기꺼이 굴복하거나 아니면 그 복음의 변화가 두려워서 외면하거나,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라는 현실이지요. 안타깝게 오늘 사람들은 이런 결정을 합니다. 주님을 떠나보내는 결정을 하게 돼요. 우리 십칠 절의 말씀 다 함께 읽어볼까요? 다 함께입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더라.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 그 은혜의 원인 앞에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주님 앞에 해결받아야 할 문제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런데 이 데가볼리 사람들은, 마을 사람들은 분명히 은혜의 능력을 보고도 증거하고도 말하고도 무엇을 간구했다고요? 떠나달라라고, 제발 떠나달라라고 간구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이 없는 평온한 삶이 예수님과 함께 변화의 삶보다 더 좋게 느껴졌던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자신의 삶의 안정을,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익숙함을 선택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장면과 이 선택은 단순히 충격적인 장면 이상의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나라의 도래, 임재, 복음의 본질 앞에서 타락한 우리의 본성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그대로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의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입으로는 우리가 주님 오세요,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말하면서도 실제로 우리 안에는 주님 출입금지라고 하는 영역은 있지 않습니까? 주일에는 교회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지만 평일에는 주님 없이 살아가려고 애쓰지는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긴 드리지만 우리의 삶은 주님과 상관없이, 주님 돈은 내 맘대로 쓸게요, 주님 휴가는 내 맘대로 쓸게요, 주님 지난 육십 평생 칠십 평생 내 입, 입, 입에 있는 이, 이 말버릇 이거 어떡합니까? 그냥 내 팔자대로 내 승질대로 살게요 라고 하는, 주님 여기는 안 됩니다, 들어오셔서는 안 됩니다, 주님 제발 여기 나가주세요라고 간구하는 부분은 없냐고요. 저는 이것이 바로 현대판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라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할 때만 주님을 모시고 불편하고 부담이 되면 주님을 밀어내는 것이죠. 오늘 말씀 마무리할게요. 사실 오늘의 말씀은 오늘 마무리가 아니고 사실은 다음 주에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다음 주에 마무리가 돼요. 댁에 가셔서 마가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좀 많이 읽으셔서 은혜를 구하시고 다음 주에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일어난 이 거라사 지방은 이방 땅이었습니다. 비유하자면 교회 밖이고요. 어쩌면 복음의 변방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곳까지 찾아가십니다. 폭풍을 뚫고라도 찾아가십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사람들이 버렸지만, 사람들이 외면했지만 하나님이 필요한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귀신에 사로잡혀서 고통받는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된 것을 보고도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찾아오시는 은혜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떠나시기를 간구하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쫓아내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내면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때때로 주님을 밀어내고 있지는 않나요? 그 이유가 무엇이든, 변화가 두려워서든, 손해가 무서워서이든, 불편함이 싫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밀어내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데가볼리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거라사 지역은 아닙니다. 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 안에도 우리 안에도 주님의 전면적인 주권, 우리 삶의 온 삶의 온 지경의 주권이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편리할 때만 주님을 받고 헌신과 봉사와 그리고 더 많은 제자로서의 삶을 요청할 때는 좀 부담스러워하고 못 들은 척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은 있지 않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데가볼리에 있던 사람들 정반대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은 그런 함정과 유혹에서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첫 번째입니다. 시작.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왜 두려울까요? 모르니까요. 모르니까 두려운 겁니다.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주님의 임재는 여러분을 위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회복시키기 위한 답이라는 겁니다. 회복을 원한다라면 당연히 수술 날짜를 잡으셔야 하는 겁니다. 의사를 찾아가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의사 앞에서 한 번이라도 기분 좋은 적이, 아 죄송합니다 장로님, 기분 좋은 적이 있었습니까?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제가 피검사를 하러 가는데요, 지금부터 벌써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아, 다음 주 한 주가 남아서 집사람은 더 다이어트하고 가라고 하는데 한 주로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만나야 치유가 됩니다. 만나야 치유가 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따라할까요? 시작. 손해를 계산하지 마십시오. 주님 안에서 이룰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얻는 것에 비한다라면 그것은 찰나입니다. 얻는 것은 영원한 가치를 얻는다라는 거죠. 이에 대한 말씀은 다음 주에 더 자세히 나옵니다. 기대함을 가지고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시작. 은혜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네, 삼 번 띄워주십시오. 네, 은혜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지금 주님은 여러분 앞에 서 계십니다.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은혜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은혜를 외면할 것인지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억지로 변화시키지 않으십니다. 놀랍게도 주님은 떠나시기를 간구하는 그들 앞에서 떠나셔요. 무슨 소리야, 내가 여기 어디까지 왔는데 너네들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 내가 다 고쳐줄 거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떠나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계획도 놓지 않으십니다. 다음 주에 나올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두드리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말씀을 통하여, 때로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스스로 주님 앞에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주님, 지금까지는 제가 여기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했지만 주님, 여기도 주님의 것입니다. 제 시간도 주님의 것입니다. 제 미래도 노후 계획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라고 말하게 한다, 고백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결코 이 놀라운 은혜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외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시거나 손해를 계산하시지 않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굳게 붙잡고 주님에게 온전히 항복합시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도 이 광인처럼, 치유받은 이 사람처럼, 오늘 본문처럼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져서 온전함을 입을 뿐만이 아니라 다음 주에 말씀드리게 될 삶의 목적이 완전히 변화가 되는, 삶의 목적이 완전히 변화가 되는 그런 언약의 일꾼으로, 축복의 일꾼으로 살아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복을 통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사실은 다음 주에 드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진정한 회복을 원하신다라면 주님의 통치를, 주님의 은혜를 외면하지 말고 그 은혜를 붙잡고 그 은혜에 여러분의 삶을 맡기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